믿음의 증명은요, 살아낸다. 살아내는 게 뭐냐면은 순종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순종이라고 하는 믿음의 증명은 순종이다. 훈련되었다 증거가 순종입니다. 여러분, 유보된, 유보가 된 순종, 내가 다음부터 잘하겠다, 내일부터 잘하겠다, 내일부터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순종이 아닙니다. 적시로 하는 거죠. 예수께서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내가 오늘 장가 들었으니 내가 결혼 생활을 하고 난 뒤에 쫓아가겠다. 내가 오늘 소 다섯 겨리를 샀으니 내가 외양간을 만들어 놓고 하겠다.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니 하겠다. 다 유보한, 순종을 유보한 거예요. 여러분, 순종을 유보한 것 자체는요, 심각한 죄이기도 하고 우리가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는 적극적으로 순종에 대한 우리의 증명이, 믿음의 증명이 우리에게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걸 다르게 이야기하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죠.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면 은혜를 입은 증거가 있어야죠. 내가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럼 믿음의 증거가 있어야죠. 좀 더 확대해가면 목사가 됐습니다. 그러면 목사의 증거가 있어요. 뭔가 목사는 직무만 갖고 있는 게 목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목사가 됐으면 목사로서의 가지는 삶이 나와야죠. 목사는 평신도들보다도 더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되고 훨씬 더 따라올 수 없을 만큼의 순종적 삶에 대한 증거가, 증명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말씀대로 살아가신 증명이 되어야 되는데, 그럼 왜 살지 못하느냐, 왜 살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 없는 거예요. 내 안에 말씀이 없으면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서 순종하게 되는데, 내가 말씀이 없으니 순종할 것을 모르는 거죠. 말씀은 선포는 하는데, 저도 선포는 하는데 살아내지 못하는. 그래서 순종하지 않는, 순종하지 않으니까 은혜를 입은 것까지는 맞는데 그 다음 단계로 못 가는 거예요. 그럼 단계가 뭐냐? 비로소 우리가 사명이 우리에게 부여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목사로 부름을 입었습니다. 그러면 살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 목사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하는 모본을 보이는 거죠. 순종은 모본을 보이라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결에 있어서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라는 거죠. 그게 순종의 본이 되라는 거지, 뭐, 뭐 우리가 태도를 취하고 뭐 어떤 행동을 취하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선포하는 대로 내가 순종해 가는 것을 보이는 것이 믿음의 본이지 않겠습니까? 그게 우리의 믿음의 증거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된 자에게 뭘 주시느냐 하면 역할을 주시고 사명을 부여한다는 거죠. 저는 너무 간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쓰임을 받고 싶으면 하나님의 쓰임을 받고 믿음의 증명을 하라는 거죠. 내가 믿음의 증명을 해내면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쓰시지 않겠냐.